세계 화약고라 불리는 중동에서 분쟁이 발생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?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전쟁이 격화되면서 세계 경제가 또다시 출렁일 것으로 보이는데요. 중동 지역 전쟁으로 국제 금 가격이 온스당 이천 달러 선을 재돌파했는데요. 일각에선 내년 금값이 역사적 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온다고 합니다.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거래된 국제 금 가격은 지난 오월 온스당 이천팔십오 점 사 달러로 역사적 고점을 경신한 뒤 고금리 여파로 천팔백이십삼 점 오 달러까지 하락했는데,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이 한창인 지금 온스당 이천오 점 육 달러를 넘어선 것인데요. 안전자산 수요가 커지며 금 가격이 단기 급등한 것으로 보입니다. 이외에도 검은 황금이라고 불리는 국제유가 또한 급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전쟁 장기화로 주요 산유국들이 석유 공급을 줄일 수 있고, 그렇게 되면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와 같은 충격에 직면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는데요. 최악의 상황은 산유국인 이란이 전쟁에 개입하게 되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할 가능성이 커져 세계 원유 물동량이 줄어들 것이고 국제유가가 배럴당 백사십에서 백오십칠 달러까지 뛸 수 있다고 합니다. 국제 경제 상황에 가슴 쓸어내릴 일이 없게 이팔 분쟁이 하루빨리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.